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선생입니다. 네이처셀 주주님들, 최근 주가가 하한가를 맞고도 계속되는 조정이 나온 이후에 이제 상승세를 타주는 분위기가 만들어졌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주가가 떨어지면서 이번 주도 조정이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고 계실 거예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려왔습니다. 이 퇴행성 관절염을 위한 줄기세포 치료제인 조인트스템의 시판 허가가 반려처분을 받아서 지금 당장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다고 이 시점에서 바로 매도하지 마시라고요. 결국에 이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해왔습니다. 제가 왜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지금 이 시점에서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그 이유를 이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매매 타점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제게 큰 힘이 될 수 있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끝에 제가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는데 이 선물 우리 주주님들께 큰 수익 안겨드릴 선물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다들 이 선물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지난 상승세를 타주던 이때의 흐름, 식약처 승인 기대감 때문에 상승세를 타줬었는데 이 승인이 반려처분 받으면서 하한가를 맞았어요. 당연한 결과예요. 그냥 승인 기대감 하나로 오르던 이 주가는 당연히 반려처분이 되면 기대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이 네이처셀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었다고 이 지금 이 시점에서 손실 보면서까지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 매도를 하면 안 되냐? 이 네이처셀은 국내 식약처보다 에프디에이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다들 아시잖아요. 바이오스타 그룹 회장이 미국 식약품 의약국인 이 에프디에이 승인에 집중하겠다라고 했고요. 저희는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고 바로 매도해서 손절을 하실 게 아니라 타점을 어떻게 잡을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걸 하나하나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 차트 밑에 보유 수량을 한번 보시겠어요? 외국인 보유 수량을 보시면 이 외인들이 물량을 전부 쓸어 담으면서 주가의 상승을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외인 보유 수량 어떤가요? 아직까지도 물량을 가지고 있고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실질적으로 이 국내 식약처 승인 반려처분은 영향이 크게 없다라는 소리인데 여기 옆에 매매 동향을 한번 보시겠어요? 최근 육십 일 물량들 보시면 이 외인들이 이렇게 많은 물량들을 가지고 매집을 해놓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의 흐름을 타주던 이때 날짜가 언제죠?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이 증권사를 한번 보시면은 이 외국계 증권사에서 매수를 계속해서 가져갔단 말이에요. 이 외국계 증권사들이 괜히 이 시점에서 큰 돈 넣어가면서까지 들어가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 구월 일일 오늘까지 물량도 한번 보시면은 아직도 이 물량들 계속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이미 이 기술적 모멘텀은 아직 남아있다는 거예요. 아직 주가의 흐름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에 상승세가 안 나와준다고, 이 호재 기사가 없다고 팔지 마시라는 거예요. 현재 네이처셀은 미국에서 이 조인트 스템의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고 플로리다주 이 법률을 모두 충족하고 현지 시장에서 합법적으로 진출할 수 있단 말이에요. 결론은 아직 주가의 흐름이 남아있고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기존의 전 고점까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주가가 떨어진다고 손실 보면서까지 매도 생각하시는 거는 돈을 그냥 땅바닥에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주주님들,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고 다시 반등이 나와줬을 때 올라가고 있는 이 구간에서 고점까지 끌고 올라갔을 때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자는 겁니다. 대응 잘 하시고 잘만 따라오신다면은 수익 극대화할 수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 바쁜 일상 속에서 매일 차트를 분석하고 재료를 분석하고 수급을 체크하기란 쉽지 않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 그리고 목표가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단순히 지금 사세요, 지금 팔아야 합니다, 이게 아닌 정확하게 가격으로 얼마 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다고요. 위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하나 나와 있어요. 공일공 오공칠삼 칠사구일 이 번호로 네이, 이 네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놔 주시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이 정확한 타점과 대응 전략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돈을 받지 않고 요구하지도 않아요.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 문자는 주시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수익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혼자 판단해서 지금 구간에서 바로 매도 타점 잡지 마시고 제가 여기 타점에서 매도해야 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이 분석하고 대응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게 한번 해보자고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선물 이제 드리도록 할게요. 이 선물은
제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리는 진짜 소중한 선물이고요. 그 선물은 이제 세력들이 매집을 막 마치고 본격적으로 올리기 직전 구간에 있는 급등 유력 세력주예요. 다들 아시다시피 원전 기업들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트럼프 행정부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 확대하겠다고 서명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선발주자였던 두산 에너빌리티가 세 배 이상 급등하면서 후발주자인 이 원전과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계속 계속 뜨고 있잖아요. 근데 그래도 아직 뜨지 않은 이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으로 관련된 종목이 하나 남아있는데 요즘 에이아이 시대가 발전하면서 원전 다음으로 에이아이 구현을 위해서는 필수로 있어야 하는 기술인 이 냉각 관련주예요. 세력들은 벌써 저점에서 매집을 끝마치고 본격적으로 올리기 직전 구간에 있고요. 그만큼 빠르게 저점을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볼 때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종목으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만큼 이 선물 놓치시면 진짜 후회하실 종목이에요.
일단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 주가가 상승하고 있고 이재명 대통령이 백조를 투자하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 에이아이 산업이 지속 성장 중인 추세인데 성장을 하려면 이 데이터 센터를 증설을 하고 이십사 시간 전력이 공급이 돼야 되-, 돼야 돼요. 근데 이십사 시간 전력이 공급이 되면 열이 크게 발생을 하잖아요. 이 열을 처리하려면 이 냉각수가 필요한데 이게 없으면 에이아이 산업과 원전들이 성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냉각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 냉각 시스템이 중요한 이유, 일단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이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에 냉각 기술이 또 재조명이 됐습니다. 에스엠알 차세대 이 원자로의 필수 요소로 꼽히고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나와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 우진 이렇게 있지만 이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아직 주목을 받지 않은 이 회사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 다른 냉각주들은 이미 다 오를 대로 올랐지만 아직 뜨지 않은 이 세력들이 진입하고 있는 이 종목, 강하게 튀어오를 이 종목 유일하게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일단 시총은 이천팔백억의 회사고요. 유통비율 삼십오 퍼센트의 품절주입니다. 이 품절주란 주식 유통 물량이 적은 주식을 말하는데 안 그래도 적은 이 물량 대부분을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전부 매집을 해 손에 쥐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유통 물량을 조금만 사줘도 주가를 가볍게 폭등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섹터, 여기 국내 냉각 테마주입니다. 이 종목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안겨드릴 수익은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이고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 세력들이 이 저점에서 매집을 시작해 주가를 올린 다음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하고 박스권을 형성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매집을 마무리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 박스권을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제가 드릴 종목이 이 종목처럼 지금 이 구간에 와 있다는 거예요. 아, 세력들이 저점에서 이 매집을 끝마치고 있는데 그만큼 저희 구독자님들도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게 제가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릴 거고, 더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발빠르게 진입을 하셔서 미리 이 저점부터 대응을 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원전주들에 대해서 미리 선점을 못하시고 아쉬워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아직 주목을 받지 않은 이 종목, 세력들은 매집을 끝마치고 있는 이 강하게 튀어오를 일만 남은 이 종목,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선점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일단 이 종목은 스윙으로 타점 대응 도와드릴 테마주고 예상 수익률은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타점은 제가 하나하나 다 도와드릴 거고 직접 핸들링도 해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당연히 무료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수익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위 상단에 보시면 이제 제 번호가 하나 나와 있어요. 위 상단 제 번호에 냉각, 이 냉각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놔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려 이 저점에서 선점을 하시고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매수가랑 목표가 정확하게 가격으로 말씀드릴 거고, 이 냉각에 관한 어떤 재료가 있는지 자료들을 기초적인 것부터 일정까지 다 남겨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